십육 세기 스페인의 세비야 항구에는 매일같이 아메리카에서 온 갤리온선들이 입항했습니다. 선창마다 가득 찬 은덩어리들이 햇빛에 번쩍이는 모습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죠. 당시 사람들은 이것을 신의 축복이라 여겼지만, 역사는 이것이 독이 든 성배였음을 증명했습니다. 천오백사십오 년 볼리비아의 포토시 은광이 발견된 이후 스페인으로 유입된 은의 양은 백육십 년간 무려 만 육천 톤에 달했습니다. 이는 당시 유럽 전체 통화량의 몇 배에 이르는 규모였습니다. 마치 작은 연못에 거대한 폭포가 쏟아지는 쓰나미를 만나는 상황과 같았죠. 문제는 은의 유입 속도가 경제의 생산 능력을 압도적으로 넘어섰다는 점입니다. 시장에는 상품 열 개와 화폐 열 개가 있었는데 화폐만 서른 개로 늘어난 셈이니 자연스럽게 물가는 세 배로 치솟았습니다. 십육 세기 한 세기 동안만 물가가 네 배 가까이 폭등하는 가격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이로 인해 스페인산 모직물은 플랑드르산보다 비싸졌고, 스페인산 밀은 발트해 연안국 밀보다 경쟁력을 잃었습니다. 은덩어리로 가득한 국고를 가진 나라가 역설적으로 모든 것을 수입해야 하는 소비 경제국으로 전락한 것입니다. 막대한 부는 미래를 위한 투자가 아닌 현재의 파괴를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필리페 이 세는 네덜란드 독립전쟁의 연간 국고 수입의 절반을 쏟아부었고, 무적함대 건조에는 당시 스페인 전체 은 수입량의 이 년치가 투입되었습니다. 전쟁을 위해 만들어진 배들은 북해와 대서양 깊은 곳으로 수장되었죠. 결국 전쟁 경제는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공장과 달리 대포알과 화약, 군복과 무기만을 끝없이 소모할 뿐인 비생산적인 경제였습니다. 네덜란드가 동인도 회사를 설립해 아시아 무역로를 개척할 때 스페인은 화약 냄새나는 전장에서 국력을 소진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천오백오십칠 년부터 천육백팔십 년 사이 일곱 차례의 국가 부도가 이 참혹한 현실을 입증했습니다. 더욱 치명적인 실책은 경제의 핵심 동력인 숙련 노동력을 스스로 추방한 것이었습니다. 천사백구십이 년 유대인 추방에 이어 천육백구 년부터 천육백십사 년까지 약 삼십만 명의 모리스코 무슬림 후손들이 강제 추방되었습니다. 이들은 발렌시아의 관개 농업 기술자, 톨레도의 도검 제작자, 그라나다의 비단 직조공들로 스페인 경제의 기술적 토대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모리스코 추방 이후 발렌시아 지역 농업 생산량은 사십 퍼센트 급락했고, 숙련 기술자들의 공백은 메워지지 않았습니다. 추방된 모리스코들은 북아프리카와 오스만 제국으로 건너가 그곳의 경제 발전에 기여했고, 아이러니하게도 스페인의 경쟁국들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스페인 제국의 몰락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아메리카의 은이라는 거대한 자원을 확보했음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으로 자국 경제를 파괴하고 생산적 투자 대신 전쟁에 탕진하며 핵심 인력을 스스로 추방하는 자살적인 정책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부 그 자체가 아닌 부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국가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값진 교훈을 남겼습니다. 은빛 저주에 걸린 제국의 몰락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경고음을 울리고 있습니다.